묻는 거는 그 옆에 묻어요.
네, 네, 그 옆에 묻는데 이게 지금 어제 밤에 뭐 난리 벗고 내가 이래 된 거예요.
어,
그저께는 그냥 탕
야, 야.
비, 비가 비가 오니까 확 내려왔구만요, 물이.
받아놨어요. 지금
알지. 비 오기 전에 저기 원래
지금 오 미터가 주저앉았어요, 저게. 우리 그저께 봤더니 저거 내가 그 사진 찍어놓으려 하는 거.
그 포크레인 이, 이 밑에 포크레인 있죠. 그 이렇게 구부러졌는데 그 그만큼 쌓여 있었지. 그게 밑에 게 다 터지니까 이제 확.
응.